자, <clears throat> 보일러 난방배관 누수를 고치는 방법, 부속 등으로 이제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. <clears throat> 먼저 이런 엑셀 가위 가지고 이렇게 파이프를 자릅니다. 자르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싼 4만 몇천 원짜리 비싼 엑셀 가위도 있고요. 이런 싸구려 6,000원짜리 7,000원짜리 엑셀 가위도 있는데요. 저는 주로 이렇게 정밀한 작업을 할 때는 이거 엑셀 가위, 이거 흰 거 가지고 자릅니다. 이렇게 이거 자르면요, 이렇게 반듯하게 잘리거든요. 이렇게 단면을 보면은 반듯하게 잘립니다. 이거 가지고 자르면은 좀 삐딱하게 잘리고요. 이것도 쓰는데 이거는 내가 아끼는 거라서, 이렇게 돈 많이 주는 현장 그런 데만 쓰고요. 요거는 아낍니다. 이건 농담이고요. 이건 아낍니다. 아끼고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제 부속 가지고, 이거 엑셀 부속 가지고 보통 고치는데요. 이런 이제 원터치 엑셀 부속이거든요. 이거 가지고 고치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원터치 엑셀 플러스 GP 부속이거든요. PB 부속 아닙니다. 그래 가지고 이제 이 지금 GP에는 이 PB 파이프를 꽂고요. 그 다음에 엑셀 원터치 엑셀하고 엑셀 부속은 이 엑셀 파이프를 연결해서 시공을 하거든요. 그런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 엑셀 파이프에는 이 슬리브를 꽂고요. 그 다음에 PB 파이프에는 또 이렇게 슬리브를 꼽아서 사용해야 됩니다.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되고요. 내가 또 시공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보일러 난방 이제 배관 중에 이제 여러 가지 파이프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엑셀 파이프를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부속을 사용해서 고치느냐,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고치느냐에 대해서 전문가인 제가 설명을 할 건데요. 일단은 엑셀 부속을 조일 때는요, 29mm 스패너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26mm 스패너가 있습니다. 이걸 이제 여기에 딱 꽂고요. 그 다음에 29mm 스패너를 이용해서 조이면요, 더 꽉 꽉 세게 조일 수가 있습니다. 세게 조이면 조일수록 물이 안 새거든요. 물론 이런 이제 스패너도 있는데요. 이런 전문가용 스패너도 있는데요. 우리같이 전문가들은요, 누수 작업 시 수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골이 좁은, 굉장히 골이 좁거든요. 골이 좁은 이런 몽키를 사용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그립감이 좋고 가볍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엑셀 부속을 조이기 때문에 이런 전문가용 몽키를 사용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꽉꽉 꽉 힘들어 줘야 됩니다. 그래 누수가 안 됩니다. 그리고 GP 플러스 원터치 엑셀인데요. 이 원터치 엑셀 쪽에는 무조건 여기에 조금 꽉 끼운 다음에 무조건 여기 약간 풀어 가지고요. 이 록타이트 277 약품을 발라줘야 됩니다. 이거 안 발라주면요, 냉수 배관은 괜찮은데요. 온수 배관이나 보일러 난방 배관에는요, 이걸 안 발라주게 되면 이게 자동으로 풀려버리더라고요. 나중에 풀려버리더라고요. 풀리니까 누수가 되니까 하자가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는 고육지책으로 록타이트 277을 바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면 분명히 이거 안 바르면 하자납니다. 하자날 가능성이 많습니다. 100% 하자나는 건 아니고요. 하자가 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GP 쪽에는 무조건 이렇게 이제 GP 아니고 이거 이제 원터치 엑셀 쪽에는 무조건 이거 록타이트 277 발라야 됩니다. 그리고 GP 쪽에는 안 발라도 돼요. 여기는 GP 쪽에는. 그래서 꽉 끼워야 됩니다. 예. 꽉 안 끼우면 나중에 또 빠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전문가인 제가 보일러 난방 배관 중에 엑셀 파이프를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. 뭐 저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저에게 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저의 강의를 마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